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중국의 리오프닝, 거대한 물결이 인다. 자, 이 거대한 물결은 긍정적인 걸까요? 부정적인 걸까요? 어쩌면 그 거대한 변화에는 항상 긍정과 부정을 같이 가져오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셧다운이라는 코로나십구의 엄청난 충격으로부터 이제 벗어나는, exit하는 그런 국면에서 또 실제 이 세계 경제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우리는 명확하게 규명해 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보신 것처럼 사실 중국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거의 꽁꽁, 어, 막혀 있어가지고 세계의 공장이라고 불리던 그 중국이 거의 셧다운, 멈춰서다시피 하다 보니까 중국 경제도 안 좋았겠지만 세계 경제 관점에서도 원자재 수요를 급격하게 축소시키는 그런 영향도 있겠고 거대한 변화를 만들었던 거죠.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 파트너국이기 때문에 중국이 이렇게 셧다운되고 중국 경제가 멈춰서다시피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수출도 상당히 막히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오픈, 중국이 reopen하는 이런 과정에서는 뭔가 기회적인 측면도 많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 전 더 이코노미스트에서 이런 표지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세가 그래도 정점 찍고 떨어지는가 보다 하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 정점 못 찍게, 소위 말하는 물가 못 잡게 만드는 국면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을 우려하는 그런 삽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앞서 보여드렸던 그 두 가지 표지가 이렇게 더 이코노미스트 표지에 실렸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인상 깊게 보고 있음으로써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문제 과연 해결될 수 있을까? 특히 우리나라 관점에서는 더 중요하죠. 어, 지난주죠. 정확히 예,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우리나라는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물가 문제보다는 다소 경기, 어, 혹은 뭐 환율이라는 문제보다는 다소 부동산, 어, 이런 쪽에 더 치중한 의사결정이었지 않나라고 판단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어, 물가라는 변수, 환율이라는 변수, 또 환율이 이렇게 계속 고공행진하면 물가 잡기 더 힘들어질 텐데 하는 걱정도 드는 대목에 또 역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변수, 중국의 리오프닝, 소위 말하는 exit wave가 시작된다라는 것을 지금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에프가 지난 일월 말에 경제전망 보고서를 내면서 보신 것처럼 중국 경제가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어, 괜찮아진다라고 진단한 모습이에요. 보시면 이십이 년 시월, 이 파랑색이죠. 시월까지만 해도 중국 경제 성장률을 사 점 사 퍼센트로 전망했는데 이십삼 년 일월 들어서 오 점 이 퍼센트로 상향 조정합니다. 세상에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나 상향 조정한 거예요. 역시 세계 경제 성장률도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를 상향 조정했는데 그 상향 조정하게 된 그 배경, 지배적인 배경 중에 하나가 중국의 reopen이 생각보다 빨리 시작되고 그게 경제에 긍정적인 기여를 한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모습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 중국의 reopening의 모습을 관찰하는 데 있어서 중국 내 내수 소비가 얼마나 진작이 되나, 소매 판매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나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아주 자주 참조하고 있는 데이터 플랫폼이죠. 씨이아이씨에서 중국의 리테일 세일즈에 대한 전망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자료를 여러분께 보여드린다면 이십이 년 시월, 소위 아, 중국의 팬데믹, 셧다운 그 정도가 가장 극했을 때, 그때 이렇게 아, 소매 판매가 극저점에 달했고 그 이후에 반등을 했는데 이십삼 년 이월, 삼월까지도 반등세를 유지할 것이다, 회복세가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는 측면에서 우리 경제 입장에서도 뭔가 기회적인 측면이 굉장히 많이 놓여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은 말이죠, 더더군다나 세계의 공장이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닉네임을 갖고 있는 지금 경제까지만 해도 어쨌든 세계는 중국을 거친다, 이렇게 표현해도 크게 달라 보이지 않아. 이게 공급망 구조거든요. 어떤 제품을 만들어도 어쨌든 중국을 한 번쯤은 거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중국이 완전히 닫혀 있다가 중국이 reopen되는 과정에서 중국의 거대한 공장이 재가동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어, 수요도 늘어나고, 그리고 만들어진 그 제품 수요뿐만 아니라 중국 자체가 또 거대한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기회가 될 만한 영역들도 굉장히 많이 있겠구나라고 그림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경제 관점에서는 어쨌든 중국 경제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상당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중국이 reopen 되느냐 아니냐, 이것은 우리 경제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십일 년 기준만 해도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중국으로 보냈었는데 이십이 년 같은 경우는 중국 경제가 셧다운되는 과정에서 그 비중마저도 많이 줄어든 거예요. 그런데 이십삼 년에 중국이 reopen되는 과정에서는 다시 이 값이 우리나라의 전체 수출액에서 중국으로 가는 비중이 소폭 올라가지 않을까.
평년으로 본다면 우리나라의 전체 수출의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이제 이런 팬데믹으로부터 그 위협으로부터 셧다운으로부터 벗어나는 exit하는 과정에서는 우리나라의 대중국 수출이 좀 회복될 수 있겠다라는 기회 분명히 놓여 있다 봅니다. 특히 뭐 반도체라든가 각종 부품 수출 같은 경우는 상당한 기회가 놓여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의 무역수지 추이를 보면요, 이게 가장 큰 경고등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십이 년 들어서 딱 이월 달 무역수지만 흑자였고 나머지는 계속 적자였습니다. 그래서 연간 기준 무역 적자 규모는 우리나라 역사상 최대 수준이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기간으로 봐도요, 지난 이월에 반짝 흑자를 봤기 때문에 일월부터는 계속 적자인 거죠. 그 적자 기조가 정확히 일 년 동안 십이 개월 연속 무역 적자인 거죠. 이것은 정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그때나 경험했던 연속 무역 적자 추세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무역 적자 문제도 다소 완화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reopening 되는 관점에서 산업적인 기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중국의 해외여행 지출액이라든가 방문객 추이를 보면 십구 년까지는 그래도 뭐 정점을 찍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모습이었는데, 팬데믹, 이천이십 년에 팬데믹 터-, 터지면서 급격히 감소하고 또 급격히 감소하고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다만 안타깝게도 중국의 통계가 <laughs> 어, 이렇게 매우 빨리 업데이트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 지금 현재 중국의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지금 일, 이월 달 이런 통계를 지금 받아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추산을 해보고자 한국 데이터를 좀 가지고 왔어요. 역시 이런 경향성을 가지고 중국 경제 reopening이 일어나겠구나, 산업적인 관점에서 고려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출국자 추이예요. 우리나라는 매월 대략 이백오십만 명가량의 해외 출국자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전까지만 해도요. 근데 코로나십구를 맞이하면서 거의 제로 수준에 가깝게 떨어졌다가 이십이 년 들어서 소위 백신 보급과 함께 우리나라도 reopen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칠십만 대 이렇게 들어섰다가 이십이 년 시월 들어서 거의 백사십만 명 가깝게 올라갔습니다. 이십삼 년 일, 이월 계속 늘겠죠. 이게 reopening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연상케 해줄 만한 그래프입니다. 이런 식으로 중국의 reopening이 연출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신다면 해외 관광객 추이나 관광 지출이나 그런 것들도 고려했을 때 뭐 항공 수요, 면세점 수요, 여행산업 수요, 각종 이런 산업의 어떤 코로나십구로 억눌렸던 산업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이 이십삼 년 연내에 있겠구나. 이런 관점에서 우리는 여러분 투자 관점이나 아니면 비즈니스 관점에서 고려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겠다. 긍정적인 측면, 긍정적인 기회의 물결을 제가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런데 항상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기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서운 물결도 있습니다. 위협적인 물결도 있다는 것이죠. 그럼 뭐가 위협적인 무서운 물결일까? 이 말씀도 좀 드려보겠습니다. 중국의 연간 에너지 수입액 추이를 한번 보십시오. 석유나 천연가스 추이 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근데 말이죠. 중국이 세계 수요 중에, 원자재 수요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원자재 자원, 어, 수요를 보면 철광석 칠십이 퍼센트, 알루미늄 오십팔 퍼센트, 니켈 오십육 퍼센트, 구리, 석탄, 강철, 아연, 각종 핵심 자원들이 중국으로부터 수요가 발생하고 마치 중국은 블랙홀처럼 각종 세계 원자재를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세계의 공장이니까. 물론 그 닉네임이 다소 안 어울리는 모습으로, 어, 격하되고 있는 모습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명실상부한 세계의 공장인 건 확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글로벌 수요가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것들만 고려해봐도 이렇게 많은데, 그러면 그만큼 많은 자원이 중국으로부터 수요가 일어날 것이고, 실제 이천이십이 년에 중국의 셧다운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이십이 년 하반기에 정점 찍고 안정화되는 모습이지 않았습니까? 그걸 생각해 본다면 중국 경제가 다시 reopen되는 그런 과정에서는 이런 각종 원자재 자원 수요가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확인될 수 있겠고, 그럼 그런 관점에서 원자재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하는 무서운 우려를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중국의 무서운 물결을 볼 수 있는 분기별 소비 증가율을 보면 이미 전망치를 봐도 이십삼 년 들어서 플러스로 반등해서 매우 견조한 중국의 소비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은 주로 생산적인 측면, 공장적인 측면에서도 중국의 reopening이 굉장히 많은 원자재 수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만든 물건들이 잘 판매될 것이다, 소비가 급증할 것이다 라는 그런 표현은 역시 굉장히 많은 수입 수요나 각종 내수 수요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그거, 그런 것들이 reopening 아니겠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물가 잡는 일이 지연될 수 있겠구나 하는 걱정이 안 들 수가 없는 겁니다. 실제 세계 원자재 가격 지수를 판단하는 그 가장 유명한 잣대가 씨알비 지수 아닙니까? 원자재 가격이 이십이 년에 어쨌든 중반쯤에 정점을 찍고 좀 다소 하향 안정화되는 흐름이었어요. 여전히 높은 원자재 가격이지만 어쨌든 정점 찍고 다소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이었는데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들어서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중립적으로 전망하는 경향성이 매우 지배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또 중국의 reopening과 맞물려서 얼마나 더 폭발적으로 상승할지는 지켜봐야 될 일이지만 어쨌든 중국의 reopen은 물가라는 측면을 고려했을 때 그냥 마음 놓고 지켜만 볼 수 있는 일은 아니구나 생각이 들 수 있겠습니다. 실제 정말 물가 잡힐까라는 주제로 어, 넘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촬영일 기준으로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아, 미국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상승률 피씨이 물가가 발표됐죠. 안타깝게도 이십삼 년 일월 피씨이 물가, 미국의 물가 상승률 같은 경우도 십이월에 오 점 삼을 찍고 조금 더 떨어질 걸 기대했단 말이죠. 사 점 구 퍼센트로 시장은 예상했었어요. 그랬는데 오 점 사 퍼센트로 오히려 지난달보다 상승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근원 물가인데요. 에너지 물가나 식료품 물가를 제외한 나머지 물가를 근원 물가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에너지 물가, 식료품 물가는 하도 급등락하기 때문에 이걸 제외하고 물가가 과연 기조적으로 구조적으로 잡혀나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한 잣대가 근원 물가인데요. 그 코어 피씨이를 본다면 역시 사 점 육을 찍었다가 안정화되는 줄 알았는데 다시 사 점 칠로 반등하는, 물가가 저점 찍고 다시 조금은 안정화되지 못하는, 물가 잡는 것이 굉장히 멀구나, 어렵구나, 쉽지 않구나, 지연될 수 있겠구나 하는 걱정을 하게 만드는 그런 과정입니다. 실제 제가 이 그래프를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이 씨피아이를 기준으로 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이 년 유월 이 씨피아이 물가 상승률은 구 점 일 퍼센트를 찍고 이후에는 정점 찍고 다소 안정화되는 모습이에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식료품 물가와 에너지 물가는 하도 급등락하니까 이걸 제외하고 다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걸 제외해 놓고 본다면 특히 근원 서비스 물가 보세요. 짙은 파랑색 계속 올라만 가고 있죠.
소위 인건비가 이 서비스 가격에 반영되는 과정에서 이 물가는 사실상 안 잡히고 있는 모습이다 하는 걱정이 드는 대목입니다. 우리나라 물가도 마찬가지예요. 지난 십이월에 오 점 영을 기록했고 이십삼 년 일월 오 점 이이 퍼센트로 오히려 반등합니다. 물론 이 영상이 발표됐을 시점이면 이월 물가 상승률도 나왔을 텐데 그냥 걱정은 많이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십삼 년 들어서 또 난방비 문제라든가 여러분 걱정 많이 하시는 향후에 또 교통비도 올라가겠다. 그건 지금 반영된 건 아니겠지만 각종 연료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반영되는 과정, 전기세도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이 물가에 반영되는 과정에서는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제자리로 이 퍼센트라는 목표 물가까지 도래하는데 뭐 상당한 시간이 걸리지 않겠는가 하는 걱정이 드는 대목이죠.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이 환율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어요. 환율 보십시오. 왜 환율을 신경 쓰지 않을 수 없냐면 우리의 이 수입물가 지수를 보시면 수입물가 지수가 원화 기준이 있고 달러화 기준이 있는데 달러화 기준으로는 진작에 이 수입물가 지수가 전년 동월보다 떨어지고 있어요. 마이너스 물가로 전환됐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강달러 기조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원화 기준으로는, 다시 말해서 원화를 더 많은 돈을 주고 물건을 수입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워낙 우리는 개방경제고 각종 자원을 해외로부터 수입하는 그 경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원자재 가격이 치솟고 더군다나 강달러가 나오면서 이십일 년보다 석유, 석탄, 천연가스 삼 대 에너지 수입액이 칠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는 우리는 물가를 못 잡아요. 그러니까 수입 물가가 잡혀야 생산자 물가가 잡혀요. 제조 물가죠. 이게 결국 소비자 물가에 반영되는 시간이 있는데, 그러면 물가가 안 잡힌다라고 걱정하는 그 대목은 역시 환율에 있다는 거죠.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이십이 년 시월에 우리나라 환율은 천사백사십 원을 찍고 거의 이 외환위기, 금융위기와 같은 위기 때마다 당면하는 그런 엄청난 강달러를 만났었죠. 다소 안정화되는 듯 했다가 최근 들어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이십삼 년 이월 들어서 저점을 찍고, 저점 찍었지만 천이백이십 원도 약달러가 아니에요. 천백 원을 기준으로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천백 원을 기준으로 위에 있으면 강달러에 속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천이백 원 정도를 상회하면 뭐 중강 뭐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근데 천삼백 원을 뚫었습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의 강달러고 우려할 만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미 금요일 날 피씨이 발표가 있고 그러면 미국은 추가적인 기준금리 인상을 더 강하게 할 수도 있겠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릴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이 들면서 금요일 이후에 정상적인 외환시장 외환거래가 끊긴 관점에서 역외 거래에서 천삼백십팔 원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위협적이고 우리 경제에도 그러면 이렇게 물가가 어느 정도 저점, 정점 찍고 떨어져 주다가 다시 반등해서 걱정인 이런 상황에 환율이 다시 치솟거나 그래서 수입물가 지수가 더 치솟거나 이 와중에 중국의 reopen과 함께 마중물 역할을 하면서 원자재 가격마저 다시 치솟으면 최악이죠. 그런 일들이 발생할 것이 그냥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 없는 입장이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우리 경제를 정말 녹록치 않게 참, 어, 걱정이 많이 되게 만드는 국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중국의 reopen이 주는 각종 기회도 있고 각종 위험 요인도 있는데 우리가 그 기회 요인을 잘 포착하실 수 있는 기회가 또 됐으면 좋겠고, 각종 위험 요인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물가나 환율 불안이라든가 원자재 가격 상승 이런 다양한 불안 요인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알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좀 고민해보는, 어, 그런 오늘 경읽남 강의가 됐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